어, 여기 비둘기 못 앉게 하려고 저 보이시죠? 플라스틱 이런 거를 쳐놨거든요. 아, 와서 자꾸 똥 싸고 이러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비둘기 똥도 있고 좀 지저분해서 <clears throat> 어, 비둘기 못 앉게 하려고 지금 저렇게 저런 걸 꼽아놨는데 그 좁은 사이에 와가지고 이렇게 집을 지었네요. 우연히 창문 연다고 열었는데 그 비둘기 알이 있네요. 근데 비둘기 알이 생각보다 꽤 크네요. 아유, 참. <laughs> 이, 이 똥 싸고 이렇게 집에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는 건 안 좋은데, 보세요. 이렇게 막 똥 싸놓으니까 이거 할 짓이 아니긴 아니죠. 근데 또 이 알을 보니까 마음이 약해지네요. 아유, 참. 아휴, 그쵸. 이게 또 생명이니까. 여기 보면 마음 약하고 저쪽에 지저분한 거 보면 참 어느 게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.